예, 이 두 사람의 이제 궁합으로 보면은 이제 흙으로 같이 태어났어요. 이 사람들은요. 이 사람들은 흙으로 같이 태어났으니까 뭐 크게 뭐 좋고 나쁜 거는 없고, 흙은 여기는 무토로 태어났고 여기는 이제 기토로 태어났어요. 둘 다 다 흙으로 태어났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속마음은 이제 물하고 불이니까 서로 안 맞는 기색도 있다. 근데 이거는 뭐 대단한 건 아닙니다. 대단한 건 아니고, 근데 그 무당들이 하는 소리로 무슨 띠하고 무슨 띠하고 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. 그거는 글자 하나만 가지고 맞추는 거니까 요거하고, 이 사람은, 이 여자분은 이제 원숭이 띠예요. 원숭이 띠인데, 원숭이 띠하고 이 호랑이 띠하고는 이제 부딪힌다고 하는 거예요. 서로 충돌이 있다. 남자는 호랑이 띠, 여자는 여기 원숭이 띠. 그래서 이 자체가 인신충이다. 충, 부딪힐 충이라는 거예요. 이제 부딪히면 안 좋다는 건데, 그건 글자 하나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니까 실효성이 없다. 전체 사주를 같이 보고 평가를 해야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무속인들이 하는 소리 몇 살하고 몇 살하고 맞고 안 맞다는 것은 그건 뭐 저버려도 됩니다. 띠 하나만 가지고 보는 것은 아닙니다. 사주 전체를 봐서 평가를 해야지. 그러니까 뭐 4살하고는 합이 들으니까 좋다, 6살은 충이니까 나쁘다는 건데, 그거는 절대 그렇게 보면 안 돼요. 안 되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. 근데 이거는 관계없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사주로 궁합으로 보면 그렇게 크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고 그냥 평범합니다. 평범한데 이제 이 여성분서 시가 낮에 태어나면 좋은 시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, 남자분 사주는 절대 이거 뭐 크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고 평범한 사주고, 오히려 여자분 사주가 자식도 있고 남자도 자식 있고, 그러니까 자식은 둘 것 같고, 여자분 사주가 좀 자기 주장이 좀 강하게 보인다. 배려심이 좀 부족하다. 근데 남자분은 절대 그런 거 없으니까 어차피 궁합이라는 그 두 사람 딱 맞는 사람 못 고릅니다. 너무너무 어려워서 그냥 적당하면 하는 걸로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지 궁합 좋은 거 못해요. 그러니까 궁합보다는 원래 궁합이라는 게 두 사람 합쳤다 이거죠. 그래 한 집에서 한다 해서 궁합인데, 그런 식으로 이해하지 말고 그냥 사주 전체를 배우자 운이 어떤가, 또한 평생 살아가는 운세는 어떤가, 이런 걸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사주가 나빠도 운세가 좋으면은 가장 형편이 좋으니까 괜찮고, 아무리 궁합이 좋고 사주가 좋아도 살아가는 운세가 나쁘면 그냥 비포장도로에서 헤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사람이란 게 아스팔트 길로 자동차가 가야 평탄하게 가지. 그러니까 자동차가 좀 나빠도 아스팔트로 가면은 순탄하게 가는 거고, 사주 자동차가 좋아도 비포장도로 가면은 고장나고 덜컹거리고 상당히 힘겹게 가야지 속도도 안 나고, 그런 의미로 해설하시면 되고, 어쨌든 여자분 사주가 더 결격은 결격인데 좋은 사람 만나기가 어려우니까 서로서로 정년기를 맞으면 이해하고 포용하는 입장에서 서로서로 만나서 해야죠. 그런 입장인데 궁합은 뭐 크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고 그냥 무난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나이하고 그 충돌이 있다 해서 그걸 개념하면 안 됩니다. 그거는 잘 맞지도 않을 뿐더러 그 무속인들 무당들 하는 소리입니다. 이만입니다.